스페이스는 건축 동아리로 이제 공모전 및 창업 공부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건축 동아리 특성상 주로 건축 공모전에 참여합니다. 저도 이제 엘에이치 공모전과 각종 국제 대전, 뭐 소규모 공모전에도 참여한 적이 있는데, 물론 모든 수상을 하면 좋으나 입선을 한 것도 있고 못한 것도 있어서 아쉬운 점도 있지만 그게 좋은 경험이고 이때까지 생각해보면 좋은 공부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로 이제 건축 설계를 진행하고 그에 따른 패널 및 모형을 제작하여서 이제 발표하고 서로 critique이라는 걸 합니다. 뿐만 아니라 시간을 내서 건축물 탐방 그리고 건축가에 대한 공부 및 학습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이번 이런 동아리를 통해서 이런 창업 프로그램을 한 거를 말씀을 드리면 이제 사 차 산업혁명 시대를 대비한 공유 오피스를 디자인을 해봤습니다. 이제 간단하게 추가적인 설명을 해드리자면 창업이라는 것이 무조건 새로운 것이라고 생각을 안 했습니다. 기존에 구축되어 있는 것을 활용해서 저희만의 건축의 특성상을 잘 이용해서 우리 걸로 접목시키면 어떤 게 있을까 하다가 공유 오피스라는 키워드를 찾아냈습니다. 기존에 있는 사회 경제적 문제들이 높은 임대료와 이제 건물주 입장에서는 높은 공실률을 통해서 이제 오피스는 남는 공간이 생기고, 근데 그 남는 공간에 들어갈 스타트업이나 창업자들은 그 임대료조차 낼 돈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공간을 업무 중심지구에서 저희가 이 가상대지를 정해가지고 우리가 공유 오피스를 제공을 해줘서 이런 공간에서 이런 사람들이 어떤 수익 창출을 통해서 할 수 있을지 생각을 하고 지금 디자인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저희가 동아리를 진행할 때 현재 코로나 사태다 보니까 이런 동아리 활동뿐만 아니라 이런 창업 디자인이나 각종 회의를 할 때도 만나서 진행하는데 어려움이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저희는 줌이나 각종 이제 페이스톡 같은 얼굴을 마주보고 이제 각종 기기나 스마트 기기 앱을 통해서 각종 회의 및 발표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저희는 이런 스페이스 활동을 통해서 계속해서 같은 학습을 하고 critique 같은 내용을 통해서 각자 발전도 하고 앞으로도 이런 좋은 창업의 기회와 공모전의 기회도 함께 나누어서 해서 좋은 동아리로 돌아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화이팅!